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청이 들어온 케이크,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고요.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 천사점토 필요하고요. 그 다음 생크림, 그리고 토핑, 여러가지 토핑들과 목공풀, 물풀 이렇게 두 개 아무거나 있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케이크 시트 본 그거 하고 포스트잇과 이쑤시개, 이쑤시개를 준비하시면 돼요. 이쑤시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네, 지금, 지금부터 시작해 볼 거고요. 케이크 시트에 음, 천사점토를 이만큼 뜯어서 잘 이렇게 눌러주세요. 주름이 없게 손으로 하시고 이렇게 잘 번갈아 가면서 해주세요. 그러면은 잘 되거든요. 이렇게 잘 눌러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를 잘 빼주시면 되는데 살살 눌러주시면 빠져요. 그러신 다음 또 잘 이렇게 이렇게 잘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케이크 시트는 완성이 되었고요. 이거는 생크림 그건데요. 어떻게 만드냐면 물, 물, 물을 완전 분무기시면 한 번, 두 번만, 그리고 생크림 짜줄 거니까 그 천사점토를 어머 천사점토를 물 두 번 뿌리시면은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리고 목공풀, 음, 목공풀은 몇 번 짜주시고 한 번? 한 번 그냥 쭉 뿌려주시면 돼요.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잘 밀어주시면서 그 천사점토랑 목공풀이랑 어 그리고 뭐지? 그 물이 잘 혼합이 되도록 엄청 잘 섞어주세요. 그래야 잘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공기들 빼셔야 나중에 짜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 섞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잘 이렇게 해주고 왔어요. 이렇게 해주고 한쪽으로 다 옮겨주세요. 만들다 보니까 꽤 많이 만들어졌는데 두고두고 쓰면 될 것 같아요. 또 여기 있는 공기는 빼주세요. 이거 공기를 빼실 땐 조금 열어두셔서 하나로 다 모으신 다음 이렇게 하시고 다시 닫으시면 좀 더 하기가 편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좀 남겨주세요. 자를 거라 소심하게 잘라주세요. 왜냐면 크게 짤, 크게 짤 수도 있는데 그냥, 그냥 메모지를 쓸 거고요. 완전 조금씩 짜진다. 이 정도는 안 될 것 같아요. 좀 더 잘라주셔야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제가 좀 생크림을 잘 못 짜요. 엄청. <laughs> 잘 못 짜서 지금 되게 힘들거든요. 봐봐요. 되게 엄청 못 짜죠? 완전 똥처럼 짜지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짤 수도 없는데. 아, 어떡하지? 일단은 짜고 올게요. 안 짰어요. <laughs> 안 짰는데 이유가 있어서 그 제가 메모지 준비하시라고 했잖아요. 준비하셔서 물풀, 물풀과 목공풀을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 레진 짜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 목공풀이 좀 더 많게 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게 생크림이 잘 케이크 시트에 안 붙어서 좀 섞어서 하려고요. 그래야 잘 붙을 것 같아서. 어차피 이거는 말라도 윤광, 막 바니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섞으신 다음, 와, 완전 묽다. 이거를 잘 이렇게 해주신 다음 펴주세요.
그냥 이렇게 쭉쭉쭉 펴시, 펴주시면 돼요. 남은 목공풀은 남겨주시면 좋아요. 생크림 케이크에서 조금 주제만 바꿀게요. 과일 생크림 케이크로 바꿀게요. 신청한, 시청, 신청하신 분은, 분께는 되게 죄송하지만 이제 이 위에다 생크림을 올려줄게요. <laughs> 네, 이렇게 생크림을 짜주었어요. 근데 완전 못 짰죠? 그래서 이거를 좀 이쁘게 다듬을 거예요. 이쁘게 다듬을 거니까 이쑤시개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잘 생크림 표현을 생크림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아니 이건 아무튼 하고 오겠습니다. 후, 드디어 이렇게 짰습니다. 근데 이것도 잘 못 짰어요. 그래서 잠시만요. 네, 아까 그 진동 소리가 들리셨다면 죄송해요. 친구한테 카톡이 와서 이렇게 잘 생크림 표현을 이렇게 이렇게.